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지난 육성선수 윤순영 선수 영입 소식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 목요일에는 스포츠조선 단독 보도에 의해 전 두산베어스 소속의 우완투수 현도훈 선수에 대한 육성선수 영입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것으로 롯데자이언츠는 이번 스토브리그 전 경남고 엘지트윈스 출신의 우투우타 외야수 이정후 선수와 함께 대전고 연세대 출신의 우투 좌타 외야수 윤순영 선수에 이어서 육성선수 삼 호 영입으로 이번에는 전 두산베어스 소속의 우완투수 현도훈 선수까지 줄지어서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일단 특이점으로 볼 수 있는 점은 현도훈 선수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에 만 삼십 세가 된 마냥 어린 투수는 아닌데요. 다만 KBO 리그 일 군 경험이 있고 두산베어스 소속으로 출장 당시 김태형 전 감독의 차세대 선발 투수 내지는 롱릴리프로 이닝이터 역할을 기대했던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커맨드가 뛰어나고 이닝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잠재력 있는 투수로 분류할 수도 있겠는데요. 특이사항으로는 신일중 졸업 후 어머니 권유로 일명 야구 유학을 경험하면서 일본 야구 안착에 어려움도 겪어봤고 국내 리턴 후 양승호 전 롯데자이언츠 감독이 이끄는 파주 챌린저스 소속의 독립리그 경험도 해봤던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서 육성 선수로 입단하게 되는데 두산에서도 한 차례가 아닌 두 차례 방출의 아픔을 맛을 봤었는데요. 또 다른 특이사항으로 볼 수 있는 점은 지난 시월 현재 롯데자이언츠 베테랑 우완투수 윤명준 선수와 동시에 방출 통보를 받았던 이력이 있고, 따라서 지난해 베어스 일 군 투수 코치였던 배영수 코치와 이번 롯데에서 재회를 이루게 됐다라고 하는 점 역시도 흥미롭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병역도 마친 삼십 대 투수, 분명 현재로서는 꽃이 제대로 피지 않은 투수, 바꿔 말하면 또 뭔가 동기부여가 되거나 터질 수 있는 시발점이 생긴다라고 하면 전성기 구간을 달리기 딱 좋은 나이대 투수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점은 롯데 역시 토종 선발 계보에서 최근에 영입이 된 한현희 선수 영입 배경과도 마찬가지겠지만 박세웅, 나균안, 이인복, 김진욱, 서준원, 이민석 등 일 군에서 최소 롱릴리프, 크게 보면 선발 투수로서 이닝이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미래가 전도유망한 선수들이 대부분 미필 자원이라고 하는 점에서 당장의 일 군 선발감의 즉시 전력 투수로 분류하지는 못하더라도 꾸준히 퓨처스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주며 일 군 전력에 이슈가 생길 시 애니콜 형태로 그 전력의 공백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depth 전력으로도 이번 현도훈 선수 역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개명을 한 차례 단행한 이력이 있는데 당시 이름은 현기영 선수가 되겠고, 프로에서 구종은 이천이십이 시즌 어깨 부상으로 통으로 커리어 공백이 생긴 바로 그 직전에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패스트볼 평속이 백사십이 킬로미터에 피칭 레파토리로는 우타자에게는 메인 구종이 포심과 슬라이더 위주의 피칭, 그리고 좌타자에게는 패스트볼과 스플리터 비중이 높은데요. 투구 밸런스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며 크게는 구종이 포심과 슬라이더, 스플리터, 커브로 네 개 구종 구사가 가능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군 통산 기록은 이천이십일 시즌 다섯 경기 중 선발로 두 차례 등판하며 승패 포인트 없이 팔 점 이 이닝간 평균 자책점 십이 점 사육을 기록했는데요. 워낙에 스몰 샘플이기도 하고 또 수비 무관 지표인 에프아이피는 절반 수준인 칠 점 이육의 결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긴장한 탓인지 본래 자신의 장기던 제구가 크게 흔들리며 구 이닝당 볼넷이 또 자그마치 십삼 점 오공에 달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퓨처스리그에서는 구 이닝당 볼넷이 삼 점 육 개 수치에 불과, 스탯 역시도 통산 스물일곱 경기 출장에 삼 승 오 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일을 수렴했습니다. 칠십 이닝간 탈삼진이 칠십육 개에 데드볼이 제로라고 하는 점도 인상이 깊은데요. 한국리그 커리어가 길진 않지만 확실히 지난해 어깨 부상 이전까지만 해도 이 군 레벨에서는 최소한 자신의 역할은 충분히 하는 선수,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같이 자신을 한 단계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의 매개체가 있다면 또 어쩌면 깜짝 활약할 수 있는 라이징 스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해 부상으로 인해 재활 과정 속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돌아볼 수 있었고 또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다라고 하는 현도훈 선수는 현재 개인 훈련 과정 속 최고 구속을 백사십칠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렸을 정도로 몸 상태가 좋다라고 하는데요. 롯데자이언츠의 쉼없는 이번 폭풍 영입 전략, 그야말로 상당히 뜨겁습니다. 자, 그럼 다가오는 차기 시즌에 대한 기대감 숨기지 않으며 이번에 소개드린 현도훈 선수에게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면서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